경기도 여주시 북내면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 마지막 한 세대 특별 할인 분양 중에 있습니다. 대지 면적 153평, 건평 크기 37평으로 건축했고요. 방 3개와 욕실 2개, 그리고 1층에 별도의 멀티룸, 썬룸을 갖추고 있습니다. 전용 면적으로 140평이 넘는 넓은 크기의 앞마당, 그리고 뒷마당 텃밭 공간을 갖추고 있고요. 1층은 거실과 주방, 그리고 별도의 다용도실과 썬룸, 침실 하나가 나와 있는 구조입니다. 거실창 기준으로 향은 남향을 보고 있고요. 기반시설은 상수도, LPG, 개별 정화조가 매립되어 있는데요. 영상 속 샘플 주택 기준 현재 할인된 분양가 3억 1천만 원에 진행 중입니다. 담보대출 50%까지 가능하시겠고요. 현재 급매로 진행 중인 매물이기 때문에 시세 대비해서 상당히 낮은 금액대에 만날 수가 있고요. 실내 구조, 각 공간은 쾌적하고 넓게 활용하기 좋게끔 잘 빠져 있습니다. 특히 1층의 썬룸 같은 공간은 전체적으로 폴딩 도어나 샤시 등을 시공해서 채광이나 개방감도 아주 좋고요. 동선의 편리함까지 잘 갖추고 있습니다. 주택 내부의 다이닝 룸 공간이나 아니면 식물 등을 키우고 다용도로 취미생활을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1층의 침실보다 2층 방이 조금 더 넓게 빠졌기 때문에 2층 침실을 메인 침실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각 방마다 벽걸이 에어컨이나 개별온도 조절기 등 옵션은 잘 갖추고 있고요. 오늘 주택 단지에서 인근 동여주 IC까지는 차로 5분 거리, 동양평 IC 자차 8분, 양동역까지는 차로 10분 정도 소요가 되겠습니다. 여주에서는 북쪽으로 많이 올라와서 위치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인근 양평 지역하고도 상당히 가까워서 두 지역을 편리하게 생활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갖추고 있는데요. 특히 IC가 아주 가까운 장점을 갖춘 3억 초반대 가성비 좋은 오늘 주택 매물입니다.